안녕하세요 여러분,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입니다. 여러분, 어김없이 또 등장했습니다. 바이키 동대문점 삼 차 할인 이벤트. 네, 가격 더 내렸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, 아, 다행히도 좀, 물론 다행이죠. 네, 재고들이 좀 몇몇 재고들이 좀 쑥쑥 빠져나갔는데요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사바 샌프란시스코, 예거의 사라토가, 캠프의 라돈, 헤드라인의 모보 세븐, 그리고 예거 시터스 이렇게입니다. 여러분 자꾸 똑같은 게 올라와서 좀 지루하실 텐데, 아, 그렇습니다. 이번에 가격 대폭 할인을 또 진행을 해보았고요. 이제 더 이상 가격을 못 내립니다. 여러분 제발 입양 좀 해가세요. 어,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또 다시 블로그에다가 링크를 좀 걸어드렸어요. 댓글에다가 이제 그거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뭐 기타 간단하게 스펙이나 뭐 용도 이런 것들도 간단하게 적어놨으니까 이렇게 오늘은 좀 더 할인을 진행을 해서 이렇게 할인을 판매를 한다는 점 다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. 날씨 아직 춥진 않아요. 달리기 꽤 좋죠? 이렇게 자전거 좀 싸게 구입하신 다음에 운동도 괜찮고 또 출퇴근도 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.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. 가격은 링크 댓글에다 남겨뒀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